안녕하세요, 리치입니다. 리튬 섹터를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리튬 섹터 차트들을 봤더니 꽤 움직이려는 종목들이 많아요. 그래도 괜찮은 종목들을 몇 가지 골라봤는데 제법 되거든요. 일단은 미래나노텍은 매수세가 강했어요. 매도세 없었기 때문에 하락 주고 눌림 주고 그러고 슈팅 줄 수 있으니까 여기 7,700원대 오면은 한번 매수를 접근해 보는 게 좋을 것 같고, 1차 저항은 9,000원 정도 내외로 보면 될 것 같고, 여기 2차 저항은 10,300원 내외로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 1차 분할로 매도를 하고 남은 물량을 여기 10,300원까지 가는지 안 가는지 지켜보다가 너무 횡보가 길어진다고 하면은 익절하면 되니까요. 이런 관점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. 엔켐도 힘이 굉장히 좋은 종목이거든요. 눌렸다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13만원 내외 정도 오면 매수를 해보면 될 것 같고, 13만 9천원 여기를 강하게 돌파를 하면 그 다음에는 15만 6천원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2차 저항은 17만 1천원 정도. 이 정도 단기적으로 보유한다면 여기까지 상승은 충분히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하이드로 리튬은 환계 종목이네요. 그래서 좀 주의가 필요한 종목이긴 하지만 일단 제 생각에는 1845원 정도에서 매수를 하면 참 좋겠지만 이게 다이렉트로 상승을 줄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대응이 되시는 분들만 접근을 했으면 좋겠고, 만약에 2020원이라는 가격을 강하게 돌파를 하잖아요. 그러면은 충분히 2170원 여기 내외까지 상승을 줄 수 있을 것 같고, 만약에 여기서 추가 슈팅 단기적으로 더 준다고 하면 1730원 내외 정도까지 충분히 상승 줄 수 있으니까요. 예, 요것도 한번 참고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세방전지 힘이 참 좋은 종목 중에 하나인데 70,700원이라는 가격대가 오면 감사합니다 하고 매수를 해보면 될 것 같고요. 다이렉트로 그냥 바로 상승을 줄 수 있거든요. 그렇다면 대략 81,000원 정도 상승을 줄 수 있고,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준다 그러면 90,100원까지도 볼 수는 있어요. 이렇게 120개로 봤을 때 90,100원이 또 강한 저항대거든요. 한번 영상 참고하셔서 너무 비중 쉬지 마시고 본인 시대 5% 정도만 보고 접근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미래에서 너무 동전주라서 제가 별로 선호는 하진 않지만 어쨌든 자리를 이쁘게 만들고 있어서 제가 일단 분석은 해드릴게요. 124원이라는 가격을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강하게 돌파를 하면 일단 985원 정도까지는 강하게 슈팅을 줄 수 있으니까요. 이거는 미리미리 매수 매도 걸어놓고 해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니 조심하면 좋겠어요. 그리고 얘도 지금 자리를 만들었고 여기 수렴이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바로 상승도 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참고해서 만약에 바로 상승을 준다면 1840원 충분히 상승을 줄 수 있다. 그리고 탑머티리 이 종목도요. 지금 자리는 만들었거든요. 근데 한번 눌렸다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27,000원대라는 가격대가 오면은 좀 안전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보여지고요. 꼬리가 짧기 때문에 매수세가 너무 붙어서 여기에 개미들이 꼬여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하락 주고 그리고 나서 상승을 줄 수 있는 종목이라 일단 충분히 하락을 주는지 지켜보시고 접근을 하시고요. 1차 저항은 31,500원대 볼 수 있고 2차 저항은 36,500원까지 단기적으로 이 정도까지는 크게 상승을 주고 거래대금 동반하면 상승할 수 있다. 저의 관점이에요. 7,580원 약간 미세하게 하락 주고 갈 수도 있어요. 내외라고 하는 건 그 밑으로도 약간 빠질 수 있다는 거고요. 만약에 얘가 상승을 주면 1차 저항이 440원 요 정도 줄 수 있고요. 그리고 1,100원 요 정도 상승 줄 수 있어요. 그래서 반드시 여기 7,580원 내외 하락 주는지 보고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
7,480원. 요 정도까지 하락은 줄 수 있으니까 요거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접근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 종목도 자리는 잡았어요. 근데 바로 쓸 수도 있거든요. 여기가 저는 지지선으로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하락을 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바닥을 잡은 것으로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바로 상승도 가능하고, 만약에 바로 상승을 준다고 하면 1차 저항은 6,450원, 2차 저항은 6,900원대까지 상승을 충분히 줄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직접 시나리오 만들어서 매수, 매도, 손절가 다 정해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. 비중은 본인 시드의 5% 정도가 제일 적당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꼭 지켜서 몰빵이나 비중 베팅은 옳지 않거든요. 그리고 또 지금 장이 그렇게 안정적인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정치적으로 저희가 리스크도 있고 지정학적 리스크도 있고 미장도 지금 오르는 것 같지만 아직 충분히 하락 나오진 않았거든요. 그래서 이래저래 저희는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 영상을 참고를 해서 공부를 하시고 꼭 매수, 매도 어디서 손절할 건지 본인만의 기준을 잡아서 접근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습니다.